실수 혹은 버릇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님은 그냥 짐승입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님은, <laughs> 님 이건 실수도 아니고 버릇도 아니고요. 님이 분탕을 친 거예요. 인정해! 네가 분탕을 친 거야!
독방와 독디.
좋습니다. 개떡이의 그 사연인데요. 그 한번 껌종이 같은 것만 조금 걸러내고 좀 재밌어 보이는 사연을 이렇게 좀 골라봤어요. 한 칠십 개가량이 들어왔는데요. 그 중에선 삼십 개 정도를, 어, 삼십 개 정도를 좀 이렇게 걸르고 걸러봤어요. 어쨌든 좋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곤방와 도띠.
독방와 독디.
중학생 때 반 전체가 성적표에 사인을 했는데요. 성욕이 왕성했던 저는 <laughs> 벌써 어린 나이부터 왜 왕성한 거야? 어이가 없네. <laughs> 성욕이 아주 왕성했던 저는 제 거에 사인을 한 후에 친구 거에 앙스엑스라고 사인을 했었죠. 헉스라고 적었구나. 음. 선생님이 버럭버럭 화를 내면서 누구냐고 말하셨지만 저는 끝까지 모르는 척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선생님이 필적 조사를 하셨고 결국 필적 조사로 인해서 걸려버렸죠. <laughs> 아니 근데 필적 조사로 걸릴 정도야? 글씨체가 되게 특이했나? 그니까 왼손으로 쓰던가 아니면 이제 일부러 그거 알지? 나는 그런 생각해. 약간 필적으로 뭐, 뭐 조사한다 이런 거 했을 때 다들 희응이나 치읓 같은 거 어, 그런 거 쓰는 습관이 있잖아. 희응 같은 것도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고 약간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고 그렇잖아. 뭔지 알죠? 그러니까 이런 거 약간 위조해서 쓰던가. 치읓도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고 뭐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고 그럴 거 아니야. 야스에는 뭐가 없다고요? 하긴 그렇긴 한데 근데 그 짧은 그 짧은 단어로 어떻게 필적을 유추해낸 걸까? 이렇게 적으면 내 글씨인지 모를 거 아니야, 그치? 캡처한다고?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얘가 이렇게 했다니까. <laughs> 사실 용의선상이 정해져 있었다고요? 아, 그런 건가? <laughs> 그런데 그때 선생님이 필적 조사를 하셨고 결국 필적 조사로 인해서 걸려버렸죠. 그때 저 때문에 모든 학생들이 한 시간 늦게 집을 갔는데 정말 미안하네요, 인가. <laughs> 야, 근데 선생님도 되게 독하다. 그치? 그냥 장난으로 썼겠거니 하고 어? 이런 장난치면 어떡해! 이러고 훈계나 한번 하고 넘어가시지. 그거를 응, 니네 집에 못 가. 나도 퇴근 한 시간 늦게 하면 그만이야. <laughs> 그날따라 뭐 뒤에 잔업이 없으셨나? 아니면 약간 그 탐정 학급 재판이 할 거 하고 싶으셨나? 어쨌든 <laughs> 어쩌면 선생님은 어쩌면 선생님도 즐겼는지 몰라. 재밌잖아. <laughs> 엄청난 양의 앙헉수를 보고 싶었었던 걸지도 몰라.
음. <clears throat> 다음 사연. <laughs> 자, 다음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독방와 독디.
독방와 독디.
안녕하세요, 독디. 오늘은 제 마음 한구석에 있던 꽤 못된 짓을 고백하고 싶어요. 때는 시험 기간이었을 때 저는 뉴스에 나온 엠지 카공족 모드로 학교 근처 이십사 시간 커피숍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을 시키고 하루 종일 전기 와이파이 쪽쪽 빨았으면서 공부를 했더랬죠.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 잠이 솔솔 오는 게 아, 십 분만 눈 붙이고 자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머리를 박고 드르렁하던 와중 갑자기 제 책상이 흔들리며 와당탕 소리가 나는 게 아니었어요. 어... 왜? 잠깐 일어나 보니 세상에 와당탕 소리는 제 핸드폰이었고 어떤 놈이 책상을 치고 가서 떨어졌던 거랬죠. 황급히 확인해보니 무사하게도 저의 핸드폰 화면은 멀쩡했고 다시 자려던 찰나! 아니 저 심놈은 왜 남의 폰을 떨구고 사과도 안 하지? 라는 생각과 제 화면 오른쪽 상단에 실금이 원래 있던 기억이 결합해서 천재적인 아이디어가 <laughs> 만들어졌습니다. <laughs> 바로 그 사람한테 따져서 이미 기존의 금이 간 디스플레이 교체비를 뜯어내고 무료 화면 교체를 하는 방법이더랬죠. 보험 사기꾼 같으니, 보험 사기꾼 같으니. 저는 즉시 그 사람을 뿔뿔뿔 쫓아가서 지금 당신이 폰을 쳐서 금이 갔다! 어떻게 할 거야! 어, 이렇게 따졌고 온갖 실랑이 끝에 번호를 얻은 뒤 그 다음 애플 스토어에 가서 달달하게 디스플레이를 교체하고 견적서를 보냈습니다. 두 시간 뒤 계좌로 입금되더라고요. 그 친구는 이 일을 계기로 남에게 폐를 끼치면 일단 사과부터 하는 좋은 버릇이 생겼겠죠? 지금 생각해보면 핸드폰 화면 바꾸라고 조상님이 보내주신 귀인이 아닌가 싶어요. <laughs> 조상님도 참. <laughs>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 사람은 이 일을 계기로 남에게 폐를 끼치면 일단 사과부터 하는 버릇이 아니라 일단 빨리 그 자리를 벗어나는 법부터 학습하지 않았을까. 어, 아씨, 아, 좀만 더 빨리 걸을걸. 약간 그 뭐야, 경보. 경보 정도로 이렇게 삭삭삭삭 이렇게 걸어갔으면 저 새끼가 나 못 잡았을 텐데. 어, 일단 <laughs> 빨리 걸어가는 법을 배웠겠지. 바야흐로 이천오 년 아홉 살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어릴 때 많이 가난하게 살았어요. 인천 부평여고 앞에 있는 씨씨티비 하나 없는 흙동네 아파트에서 초등학생 시절을 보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후진 동네라 그런지 저 포함 근처 주민들 수준도 많이 낮았던 것 같아요. 어느 날 하굣길에 참을 수 없는 요의를 느끼고 집에 서둘러 가는 <laughs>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에 소변을 오래 참는다는 건 많이 힘들었고 아파트 엘리베이터 일 층에서 우리 집 십오 층까지 올라가는 시간을 버티지 못하고 엘베 구석에서 바지를 내리고 그냥 싸버렸습니다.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이후로 저는 학교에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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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여기 이게 왜 갑자기 버릇이 되는 건데? <laughs> 그때 왜 뭔가 기분이 좋았어요? 아니면은 너무 편하다고 느꼈어? 아니면 한번 해보니까 이제 쉬워졌다? 뭐지? 대체? 갑자기 왜? <laughs> 갑자기 왜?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잖아. 근데 그 실수를 한 번 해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던 거야? 갑자기 왜? 이게 왜 습관이 된 거지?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반드시 소변 보는 습관이 생겨버린 겁니다. 소변이 마렵지 않더라도 변기통을 상상하거나 보기만 하면 소변이 마려워지는 것처럼 저는 엘리베이터 모서리만 보면 소변이 마려워졌고 그때마다 주저없이 소변을 누고 다녔습니다. 소변이 마려워도 굳이 참아서 집에 들어가서 싸겠다는 개념은 이제 세상에서 없어진 지 오래였습니다. <laughs> 오줌을 변기에 싼다는 개념이 삭제됐어, 이 자식. <laughs> 짐승이네. <laughs> 짐승이네, 짐승. 어. 그렇게 소변을 보고 나면 흑동네답게 에, 엘리베이터 벽면에 매직펜으로 오줌 싸다 걸리면 죽여버린다는 욕설과 반려견을 키우는 집에서 자꾸 똥오줌 안 치우는 거 다 죽이겠다는 욕설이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었죠. 사실 저는 그걸 보고 내가 맨날 오줌을 싸는데 나를 못 잡는다? 실시간으로 화를 내고 자기들끼리 싸움을 한다? 이런 아파트 <laughs> 주민들을 보면서 상당한 재미를 느끼고 있어요. 이래서, 이래서 분탕 하나를 잡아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 진짜 <laughs> 분탕. 어느 날 전 생각했습니다. 소변으로도 이렇게 사람들이 분노를 하는데 과연 <laughs> 과연 작은 게 아니라 어, 큰 것까지 가면 과연 이 사람들 어떤 반응일까? 그 개떡이는 이 사연을 실수 혹은 버릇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님은 그냥 짐승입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님은, <laughs> 님 이건 실수도 아니고 버릇도 아니고요. 님이 분탕을 친 거예요. 인정해! 네가 분탕을 친 거야! 너는 <laughs> 분탕을 친 거야, 이 악마야! <laughs> 인간 실격! 하지만 짐승에 합격하셨습니다. 짐승 합격! 어, 축하드려요. <laughs> 너무 무섭다. 채팅창은 깨끗하게 사용해 주실 거죠? 좋습니다.